예, 안녕하세요. 최승윤 작가입니다. 자, 마스크를 쓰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이 마스크가 팝필터 역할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스크를 쓴 게 조금 더 잘생겨 보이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예, 아무튼 오늘 할 이야기는 제가 책을 많이 읽지 않는 이유입니다. 뭐 변명처럼 하는 이야기는 아니고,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오해하지 않으셔야 될 게, 어, 포인트가 뭐 책을 뭐 이제는 읽는 시대는 지났다, 아니면은 책을 읽는 게 뭐 잘못됐다, 아니면은 책을 읽는 게 마냥 좋다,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이야기의 초점은 정보를 습득하는데 차별이 없어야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로 받아들여 주시면은 좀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책을 막 그렇게 많이 읽지는 않습니다. 뭐 읽어야 될 때는 읽고, 어, 책으로만 해서 이렇게 좀 습득할 수 있는 정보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책으로 읽는 편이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사실 어떠한 곳에서든 좀 정보를 얻으려고, 예, 하는 편입니다. 요즘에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유튜브를 통해서 정보를 얻듯이 이제 세상에 이제 정보를 습득하는 방법들이 많이 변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그런 와중에서도, 어, 아직까지도 조금 뭐랄까, 공부를 한다라는 것은 책을 읽는다를 이꼬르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어, 가끔씩 저는 이게 굉장히 큰 오류라고 생각을 하는 게, 그 책을 읽었다라고 해서 그 책을 다 습득했다라고 보기는 굉장히 어렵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학교에서 뭐 초등학교 때부터 똑같은 과정을 똑같은 책에 똑같은 선생님한테 수업을 들었음에도 성적의 차이가 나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똑같은 책을 읽었다라고 해서 그거를 똑같이 뭔가 내 머릿속에 각인을 시켰다라고 보기는 힘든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누군가를 가르치다 보면은 하나를 가르쳐도 열을 아는 사람이 있고, 열을 가르쳐도 한 개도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와중에 내가 뭔가를 봤다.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책이겠죠. 책을 봤다라고 해서 내가 그 책을 완전히 이해했고, 어, 뭔가 공부를 많이 했고 라고 생각을 하는 거는 좀 비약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가끔씩 그런 분들을 봅니다. 뭐 그 책을 읽어봤나? 아니면 그 책을, 어, 뭐 어떤 어떤 책을 읽어봐라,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물론 좋은 뜻으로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 중에 나는 이 책을 읽었으니까 이 정도 수준이 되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물론 그래서 그 수준이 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어떤 분들은 그냥 그 책을 읽었을 뿐이지 그 책을 이해를 못 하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는 경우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면은 우리가 아주 옛날에는 공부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책을 읽는 것밖에 없잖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예수님이나 부처님의 이야기를 들으려고 하는데 지금은 어쩔 수 없이 뭐 말로 남겨져 있는 거를 우리가 책으로 읽고 있을 수밖에 없지만, 만약에 그 시절에 동영상으로 예수님이나 부처님의 이야기들을 영상으로 찍은 게 있다. 그러면 사람들이 뭘 볼까요? 뭐 책도 보기는 하겠지만 영상도 굉장히 많이 보겠죠. 그런데 옛날에는 그러한 정보를 습득할 수 있는 게, 어, 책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부를 하는 거에 그냥 공부를 하는 것은 책을 읽는 거나 거의 마찬가지였던 거예요. 사실은 그게 변화가 된 지도 그렇게 오래 되지 않았죠. 뭐 예를 들어 한자 같은 경우에도 한자를 찾을 때도 불과 뭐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그 뭐죠? 그 한자 책을 봐서 일일이 찾아야지만 됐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인터넷으로 그냥 검색을 하잖아요. 단어 같은 경우에도 옛날에는 책에 있는 사전을 통해서만 그거를 일일이 찾아가지고 공부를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그냥, 어, 말로 해도 바로 찾아주죠. 뭐 저 학생 때 전자사전이 나왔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큰 이슈였습니다. 그게 가격이 굉장히 비싸기도 했고, 지금 생각해보면 핸드폰을 켜가지고 그냥 네이버 들어가서 영어 단어를 치면은 훨씬 더 친절하게, 훨씬 더 좋은 발음으로 좋은 여러 가지 예문을, 어, 보여주면서 하는데, 뭐 그때 당시에는 책을 대체할 수 있을 만한 게 뭐 그런 것밖에 없었으니까 굉장히 획기적이었죠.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고픈 거는 뭐냐면은, 그러니까 책을 읽어서 정보를 습득을 할 수는 있는데, 근데 그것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정보 그 취득에 대한 차별을 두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책으로 읽은 정보는 굉장히 고급 정보고, 어, 굉장히 뭔가 수준이 있는 것이고, 다른 데서 이렇게 습득을 한 정보는 조금 이렇게 낮춰서 본다라든지. 그러니까 제가 만나는 많은 분들이 좀 가끔 제가 듣는 질문이 책을 많이 읽느냐 이런 이야기를 들어요. 아니면은 그냥 지레 그냥, 어, 최승윤 작가는 책을 많이 읽나 보다. 어, 제가 뭐 내가 하는 얘기 중에 그게 어떤 어떤 책에 나왔었던 이야기다라고 하면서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뭐 거기다가 그냥 뭐 어떻습니다, 책을 많이 읽습니다, 책을 안, 읽지 않습니다라고 얘기를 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저는 그게 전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뭐 삼십 년 전이나 오십 년 전이었으면은 저도 물론 공부를 할 수 있는 방법이 그거밖에 없었기 때문에, 어, 책을 많이 읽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근데 저는 궁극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아주 옛날에 있었던 뭐 공자나 소크라테스나 이런 사람들이 책을 읽고 아니면은 책이 아닌 자기의 경험을 통해 가지고 뭔가 깨달음을 얻어가지고 대단한 학자가 되었겠지만, 그 사람들이 자기가 뭔가를 보고서 관찰하고 습득을 하는 그런 방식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 사람이 현대 시대에 있든 아니면 아주 고대 시대나 원시 시대에 있더라도 별 차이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결국에는 정보를 잘 활용을 하고 정보 습득을 잘하는 사람들은 정보 습득에 대해 차별을 두지 않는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제 생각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비약적으로 보면 어떤 식이냐면은 거의 인종차별이랑 비슷하다라고도 생각을 할 수 있어요. 뭐냐면은 저 사람은 뭐 피부색이 저러니까 뭐 일, 뭐 아예 그냥 일을 쓰지 않는다라든지, 아니면 색안경을 끼고 저 사람은 피부색이 저러니까 뭐 일을 못 할 거야. 아니면 저 사람은 지역이 저쪽이니까 어, 일을 뭐 저런 식으로 할 거야. 편견을 가지고 보게 되면은 그런 식으로 이제 상대방이 계속 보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제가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인류 역사상도 그렇고 지금 현대에도 마찬가지예요. 굉장히 발전을 하고 부가 모이고 중심이 되는 그런 도시들은 차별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피부색 상관없이, 그러니까 우리가 가까운 미국만 보더라도 미국의 아이티밸리가 모여있는 곳에 가면은 다른 데에 비해서 훨씬 인종차별이 없어요. 그러니까 피부색, 뭐 동양인이든 백인이든 뭐 흑인이든 전혀 상관없이 거기에 능력만으로 사람들이 들어가 있고, 어, 그리고 뭐 종교 상관없고, 그리고 뭐 동성애자들도 상관없이 그냥 능력만 보고 사람들을 뽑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국가를 건국하거나 그랬을 때도 보면은 언제든지 비슷한데 신분에 상관없이 인재를 등용했다라는 이야기들이 항상 나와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니고 있는 진짜 능력과 활용성이 중요한 것이지 이 사람의 출신이나 아니면은 뭐 지역이나 피부색 이런 것들을 중요하지 않았을 때 항상 발전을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도 마찬가지로 어떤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어, 내가 사람을 만났을 때 저 사람은 백이면 백 굉장히 배울 게 많은 사람도 있어요. 아니면은 저 사람은 진짜 백 중에 하나 정도만 배울 점이 있는 사람이고 구십구 퍼센트는 사실 헛소리를 하거나 되게 막 그냥 좀 이상한 사람인 경우들이 있어요. 아니면은 또 한 저 사람의 얘기 중에서 한 육십 퍼센트 정도만 맞는 이야기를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좋은 정보를. 근데 어, 좀 진짜로 이렇게 정보의 효율성, 어, 정보를 차별하지 않고 보는 사람은 그 백 개 중에 한 개의 좋은 점만 있는 사람이 한 개의 좋은 점에서도 배울 거를 배우고, 어, 백 퍼센트 좋은 얘기를 하는 사람들은 당연히 좋게 생각을 하겠지만 육십 퍼센트 좋은 얘기를 하는 사람은 육십 퍼센트의 좋은 얘기만 또 선별해서 들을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게다가 한 개를 가르쳐주면 열 개를 아니까 그걸 가지고 또 활용을 해가지고 자기 자신만의 지식을, 어, 만들어내겠죠. 그런데 사실은 우리는 대부분은, 어, 한 개, 그러니까 구십구 퍼센트가 별로인 사람이면은 나머지 일도 잘 듣지는 않아요. 아니면은 육십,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만 좋은 얘기를 하는 사람인데 그 사람의 백 퍼센트 전부 다 좋은 얘기라고 그냥 착각을 하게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들이 사실은 훨씬 더 많죠. 사실은 백 퍼센트 다 좋은 얘기만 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잖아요. 물론 진짜 똑똑한 사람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를 잘 활용을 하겠죠. 뭐 활용편까지 들어가면은 얘기가 조금, 어, 많이 길어질 테니까.
그리고 저는 책을 읽을 때 어, 또 뭐 여러 가지 좀 저는 분석을 하는 게 제가 <laughs> 하는 일이고 하다 보니까 그런데, 이 사람이 책을 쓰다 보면은 약간 구색을 맞춰야 되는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야기 같은 경우에도 제가 유튜브에서 지금 뭐 십 분이나 이십 분 정도면은 그냥 끝나는 이야기잖아요. 근데 이거를 전달을 함에 있어서 책을 만든다라고 그러면은 이 내용이 좀 쓸데없이 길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왜냐면은 뭐 인사말도 있고 서문이 있고 뭐 여러 가지 사례도 넣고 여러 가지 하다 보면은 그렇게 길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음, 우리나라가 좀 그게 심한 것 같은데, 논문을 쓰는데 논문 내용 자체가 짧아도 상관이 없다라고 하면은 그냥 짧은 논문도 상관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 가장 유명한, 어, 그 철학 논문 같은 경우에는 한 페이지도 채 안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 대부분 우리나라가 좀 그런데 논문을 쓸 때 어느 정도 이만한 분량을 갖춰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대부분 당황을 하죠. 내가 사실 얘기할 건 요만큼인데 <laughs> 이걸 늘려야 된단 말이에요. 이걸 늘리다 보니까 되게 그냥 막 있어 보이는 거 막 여기저기서 수집을 하고 막 공부를 하고 하는데 사실 앞뒤도 잘 안 맞는데 뭔가 구색은 좀 맞춰지는 거하고 그런 식으로 논문을 쓰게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논문을 써보신 분들은 좀 경험을 해보셨을 거고 책을 써보신 분들도 경험을 하셨을 거예요. 책 같은 경우가 그러니까 그래요. 어떤 책은 이 책의 내용이 좀 부족할 만큼 안에 들어간 내용들이 정말 많은데 그거를 축약을 해서 쓴 책이 있는 반면에 안에 있는 내용은 요만큼인데 그냥 책의 구색을 맞추기 위해서 이만큼 늘린 책들도 사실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책이라는 거를 많이 읽는다고 좋은 게 아니라 책 중에서도 뭐 나한테 필요한 거 아니면은 좋은 책을 읽는 거 자체가 더 중요한 거겠죠. 그리고 책 안에서도 그렇게 선별을 할 수 있다라고 그러면은 세상 모든 것에서 정보를 얻는데도 그거를 선별해가지고 자기가 지식을 취득을 하는 게 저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저도 글을 쓰고 이제 책을 만들어내긴 하지만, 그러니까 저도 그렇잖아요. 제가 책을 뭐 글을 잘 쓰는 사람이 아닌데도 책을 쓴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 책을 보는 사람들이 와, 이 책은 정말 대단한 책이다라고 보면은 안 되겠죠. 이 사람이 좀 어설픔도 어, 좀 예측을 해가면서 책을 봐야 될 거예요. 그런데 이게 책이라는 이유만으로 뭔가 더 고귀하고 어, 책을 보는 게 예를 들어서 뭐 유튜브를 영상을 보는 것보다 되게 하등하게 지식을 어, 습득을 하는 거고, 물론 뭐 차이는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분류가 다릅니다. 저도 제가 얘기 먼저 처음에 얘기를 했지만 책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지식이 있고 유튜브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지식이 있어요. 뭐 네이버 검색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지식이 있고, 저도 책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지식 같은 경우에는 어, 책으로 습득을 합니다. 사실 요즘에 도서계나 아니면 잡지계가 좀 많이 안 좋아진 게 이게 기존에는 책밖에 대안이 없었지만 같은 거를 봤을 때 책보다 좀 좋은 것들이 나온 것들이 많이 있어요. 특히 이제 잡지 쪽이 이제 타격이 큰 게 많은데, 그러니까 그렇게 세상이 좀 변해가고 있다는 말이죠. 근데 저는 아무리 세상이 변한다고 하더라도 원시 시대든 지금 시대든 어, 정보를 어떻게 편견 없이 차별 없이 받아들이는 사람이라고 하면은 그 사람들은 뭐 뭐랄까 더 잘 되고, 그러니까 그거를 인간이나 아니면 그러니까 국가나 도시로 확장을 시키면은 그러한 곳들이 항상 발전을 하고 항상 잘 됐었어요. 근데 그거를 안 하고 조선시대가 처음에 생겼지만 나중에 이제 굉장히 뭐랄까 좀 부패하고 어 좀 그러한 나라가 된 이유가 그러한 다양성이 없어지고 굉장히 색안경이 껴진 그러한 사회 분위기가 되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능력만으로 사람을 고용을 하지 않고 어, 너는 뭐 쌍놈이니까 안 되고 뭐 양반이면은 뭐 능력이 없어도 그렇게 올라가고, 그러니까 그것도 저는 지식을 습득을 하고, 근데 여기서 조금 더 들어가면은 사실은 이러한 제 생각에는 이러한 사고방식이 중요한 이유가 그렇게 되면은 내 안에 이미 들어와 있는 지식 자체에서도 색안경이 생기는 경우들이 있어요. 어, 여기까지 들어가면 좀 긴데 제가 아마 다른 영상에서 어, 직접적으로 얘기는 안 했지만 좀 비슷하게 얘기를 많이 풀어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서의 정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라는 존재 자체도 굉장히 우주처럼 넓은 존재인데 그 안에서도 내 정신이 내 안에 있는 어, 그 정보들 같은 거를 차별 없이 이렇게 받아들이지 않으면은 사람이 좀 머리가 굳어간다라든가 좀 맑은 정신으로 생각을 하기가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저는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림을 그리는데 저는 그게 도움이 잘 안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은 뭔가를 바라봤을 때, 특히 내 그림을 바라봤을 때, 그림을 바라, 그리는 도중에서도 뭔가가 내가 편견에 빠지지 않고 객관적으로 보는 눈을 가져야 되는데, 그러지 않으면은 그게 사람이라는 게 뭔가 하나의 습관 가지고도 그게 다른 데다 다 영향을 미친단 말이죠. 네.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처음 얘기로 돌아와서 책을 무조건 많이 읽는다고 그게 능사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책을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저는 지식을 차별 없이 습득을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가끔씩 그런 경우가 있어요. 어, 뭐 나는 뭐 나이트클럽, 에, 나이트는 요즘 없죠. 그냥 클럽에서 만난 남자랑 여자랑 결혼을 하는 거는 이해를 못하겠다. 근데 사실은 그 사람을 클럽에서 만났을 뿐이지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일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잘 사는 사람들도 있고. 그런 반대로 클럽이 아니라 무슨, 어, 그 사람이 생각을 하는 공정한 방식으로 사람을 만난 사람들은 무조건 다 잘 사나요? 또 그것도 아니죠. 그렇게 해도 잘 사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해도 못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뭐 클럽에서 만났거나 아니면은 핸드폰으로 뭐 랜덤 채팅으로 만났는데도 좋은 사람이 될 수는 있는 거예요.
예, 뭐 거기까지 또 길게 <laughs> 들어가면 또 예, 길어질 테니까. 근데 제 생각에 전달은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어떻게 보면 이거를 핑계로 사용을 하면 안 되는 거고, 어, 최승윤이 저런 말 했으니까 나는 책을 읽지 말아야지. 이게 책을 읽지 말아야 되는 이유가 된다라고 생각은 하지 않고, 저는 배움이나 공부라는 거는 언제든지 이십사 시간 어디에 있고 내가 사실은 그냥 집구석에 있다고 하더라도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활용을 하는 사람이 있고 그냥 활용을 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그런 사람이 책을 많이 읽는다 그래서 무조건 지식이 쌓였다라고 보기는 힘들 것 같아요. 사실은 지식이라는 거는 내 안에 들어온 다음에 그걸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가 사실은 더 중요한 거잖아요. 그런데 그저 그냥 책을 읽었다는 것만으로 그냥 자부심과 자긍심에 차서 이거를 뭐 활용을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책을 읽, 그 책을 읽지 않았다고 사람을 무시한다거나 뭐 그렇게 되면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렇게 해서 잘 사는, 잘 하시는 분들도 있고, 물론 이건 그냥 저만의 생각이니까, 어, 동의를 뭐 해주셨으면 뭐라고 해야 됩니까? 이거 좀 <laughs> 네, 마무리를 하기가 좀 힘드네요. 아무튼 오늘은 제가 책을 많이 읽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변명 같아 보이기도 하지만 어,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게 전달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